네, 안녕하십니까. JAMES HONG 변호사입니다. 아, 영주권자는 시민권자가 아니기 때문에 미국에 영주할 권리는 있지만은 아직까지 외국인으로 분리되어 있는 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떠나서 백팔십 일 이상을 외국에 체류할 때에는 입국 시 영주할 의사를 다시 심사하게 됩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외국에 나가서 백팔십 일 이상을 있었지만 거기에 대한 적당한 이유나 설명이 있으면은 전혀 문제없이 입국할 수가 있습니다. 그 한 예로 지난 삼, 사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삼 년씩 이 년씩 못 들어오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입국할 때 코로나 때문에 못 들어왔다고 설명을 하게 되면은 전혀 문제없이 영주권자로서 재입국이 허가되고 있습니다. 네, 입국할 때 우선 씨비피 오피서를 만나게 되는데 그때 잠깐 입국 목적과 해외에서 얼마나 거주했는지를 물어보게 됩니다. 거기에서 별 문제가 없으면은 곧바로 입국이 허가가 되고요. 문제가 있을 때에는 secondary inspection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Secondary inspection은 어, 공항 내에 있는 이민국 오피스로 가가지고 본인의 백그라운드를 자세하게 살펴보고 입국 심사를 다시 하게 되는데 그거는 한 사, 오 시간 이상 걸릴 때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secondary inspection에서도 결정을 못 내릴 때에는 우선 입국은 허가해 주지만 다른 훗날 다시 이민국에 들어와서 입국 심사를 마치라고 하는 Deferred Inspection Notice를 받고 입국이 허가가 됩니다. Deferred Inspection은요, 공항 내에서 inspection을 다 끝내지 못할 때에 훗날 이민국에 들어와서 다시 inspection을 하자 하고 어, 날짜를 잡아서 주는 것인데 한 한 달이나 한 달 반 정도 후에 다시 이민국에 들어가서 입국 심사를 하게 됩니다. 그 사이에 이민국은 본인에 대한 백그라운드나 영주권 받은 경우 그 모든 것을 다 준비하여서 여러 가지로 물어볼 것들을 준비해서 입국 심사를 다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민국 직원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영주권을 취소할 권리도 없고 본인이 들어오게 하, 들어오려고 하는 입국을 막아서 추방할 권리도 없습니다. 그 영주권, 어, 취소하는 것과 추방하는 것은 이민국 판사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이민국에서는 그렇게 하지는 못하고 입국 당시에 좀 욱, 욱박지르고 그러는 경우는 있는데 그 이유는 그걸 통해서 자진 출국을 유도하기 위해서 하는 방법입니다. 이민국 직원이 볼 때에 장기 해외 체류로 인해서 영주할, 어, 의도가 별로 없는 것 같다 하고 생각날 때에는 추방이나 영주권 캔슬은 못하지만은 그분한테 Notice to Appear라는 추방 통, 추방 재판 통보서를 전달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 추방 재판 통보서에는 어느 날 판사 앞에 나와서 추방 재판을 받아서 영주권 심사를 다시 한번 해야 되겠다 하는 의도의 통보서입니다. 아, 백팔십 일 이상 외국에서 못 들어올 것 같다 하면은 재입국 허가서 Reentry Permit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어, 신청하고 나가면은 이 년 동안은 재입국을 안 해도 용서받겠다고 미리 사전에 허가를 해주는 애플리케이션입니다. 그래서 Reentry Permit을 꼭 받고 나가시던지, 만약에 그런 것 없이 나갔다가 다시 들어올 때에 이민국 직원이, 어, 공항에서 많이 욱박지를 때에 절대로 자진 출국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민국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영주권을 캔슬할 권리도 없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실 때에 우선에 미국에 영주할 그 증거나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 놓는 게 좋아요. 주로 tax 보고를 했다든지 또 뱅크 어카운트가 있다든지 집을 소유하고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미국에 영주할 증거들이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좀 준비하든지 입국 후에, 입국 당시에 문제가 됐을 때에도 입국 후에도 그런 것들을 준비해서 추방 재판에 대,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